반갑습니다. 양봉남입니다. 플로우 땅 구매 방법 이 편입니다. 블록토 지갑을 만들 줄 아시는 분은 바로 이 편만 시청하시면 됩니다. 아마 지갑을 만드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면서 플로우 땅을 모의적으로 구입해 보겠습니다. 이 블록토베이라고 하는 탈중앙화 엔에프티 마켓입니다. 이더리움의 오픈시 마켓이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일 단계는 이 땅을 구매할 플로우만큼 이 지갑으로 전송해 주셔야 됩니다. 현재 플로우 땅의 시세가 많이 내려와서 삼백이십오 플로우 정도 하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블록토 지갑의 주소를 확인해서 업비트의 입금 부분으로 들어가서 블록토 지갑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낼 플로우를 지갑으로 보내주시고 전송할 때 수수료가 약간 필요하니까 수수료 부분도 checking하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넉넉 잡아 한 영 점 세 개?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블록토 지갑에 플로우가 도착하였을 거고, 그러면 저는 이게 모바일이 저는 안 되길래 컴퓨터로 하는데, 컴퓨터를 켜셔서 원래 부분을 누르시고 이제 본인이 생성한 계정을 입력하면은 이렇게 지갑이 입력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걸 하나 눌러가지고 buy를 누르면은 구매가 완료됩니다. 이게 transaction 비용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프리. 그렇게 MATRIXWORLD 중에 플로우 땅이 구매가 가능합니다. 매트릭스 월드가 현재 땅을 구매하거나 팔거나 홀딩하면은 상품들을 주기 때문에 십이월 구일 이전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벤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박스 한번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매트릭스 월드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 다음에 나오는 박스를 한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양봉남이었습니다.